예, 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정렬 기능에 이어 사용자 정의 정렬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데이터 직위 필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기역에서 히읗으로 정렬하는 오름차순이라든지 그 반대가 되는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 원하는 결과로 정렬이 되지 않습니다. 현재 데이터에서는 서기관이 가장 높은 직위로 정렬되어야 하는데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면 기능 10급이 가장 높은 순으로 정렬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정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직위 필드만 정렬을 하고자 할 때에는 필드명을 선택을 하고 데이터라고 하는 메뉴를 눌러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오름차순 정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오름차순 정렬. 자, 어떤가요? 기능 10급이 가장 높은 직위로 정렬이 되었죠? 반대로 그럼 내림차순 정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림차순 정렬을 했더니 또 어떤가요? 주사보가 가장 높은 직위로 정렬이 되었죠. 즉, 직위 필드는 서기관을 가장 높은 직위로 정렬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렬 방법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엑셀에서는 사용자 정의 정렬이라고 하는 방법을 제공해서 사용자가 어떤 순서, 필요한 순서대로 정렬할 수 있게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내부를 아무 곳이나 선택을 하고요. 데이터 메뉴를 선택을 하면 옆에 정렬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오름차순, 내림차순이 아닌 정렬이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기준 직위 기본적으로 선택이 되어 있죠. 제가 좀 전에 직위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직위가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정렬을 내림차순 또는 오름차순이 아닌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사용자 지정 목록. 그랬더니 사용자 지정 목록을 등록할 수 있는 이런 상자가 하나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목록 항목 입력창에 원하는 순서대로 정렬 순서를 목록으로 쭉 입력을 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높은 직위인 서기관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컴마를 구분자로 놓고 계속해서 내용을 입력해도 좋고요. 또는 엔터를 쳐서 이렇게 다음 칸에 내용을 입력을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냥 한번 먼저 직위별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연습을 하실 때에는요, 동영상 강좌도 들어보시고요. 블로그에 제가 그림과 텍스트로 글을 작성해 놨으니까 같이 보신다면 훨씬 더 이 내용을 쉽게 익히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연습하실 수도 있고요. 자, 서기관, 사무관, 주사, 주사보, 기능 6, 7, 8, 9, 10 순으로 이렇게 목록 항목을 입력을 했습니다. 이때 추가 버튼 누르면은요, 왼쪽에 이렇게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런 다음 여기 좀 전에 등록해 두었던 사용자 지정 목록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어떤가요? 정렬 순서가 오름차순, 내림차순이 아닌 사용자 지정 목록이 선택되었죠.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어떤가요? 서기관이라는 직위가 제일 먼저 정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방금 해봤던 예제 내용처럼 꼭 오름차순, 내림차순이 아닌 정렬에서 직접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등록을 해두었다가 필요할 때마다 목록을 선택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원하는 항목대로 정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활용을 하시고요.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번 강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